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상큼한 러브 팁을 드릴 러비 세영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올가를 느끼는지 아닌지 감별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헉, 완전 기대되시죠? 올가즘, 참 멋진 단어죠? 사전에는 성적 흥분 상태의 극치라고 나와 있는데요. 남자는 마무리할 때 느껴버리지만 여자들은 잘 모르고 심지어 평생 모르고 죽는 여자들도 있답니다. 뒤늦게라도 많은 여성들이 올가를 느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들은 남자가 싫어할까봐 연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또 많으세요. 혹은 올가가 무엇인지 그걸 몰라서 느꼈어도 그게 그건가 모른다고 합니다. 여성의 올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클리와 질 올가예요. 클리 올가는요, 거의 모든 여성분들이 느끼시고 계시고요. 질 올가는 잘 못 느끼시는 여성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클리 올가가 짧은 단발적 짜릿함이라면 질 올가는 은은하게 퍼지는 향기로 비유를 할 수가 있을 건데요. 클리 올가는 비교적 도달하기가 쉬우니까 어떻게 해서든 G팟을 공부해서 질 올가를 느끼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가를 느끼는 여성들의 신호를 저 세영이가 아주 열심히 공부를 해왔습니다. 남자분들 최근 관계를 떠올리면서 체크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자, 펜들 꺼내셨죠? 일 번, 숨을 헐떡이며 목소리가 걷잡을 수 없이 떨린다. 호흡 또한 불규칙적이다. 이 번, 눈이 감기며 콧구멍이 넓어지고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 삼 번, 귀가 빨개지고 얼굴이 상기된다. 혀끝이 약간 차가워진다. 사 번, 여성이 하는 말을 거의 알아들을 수 없다. 오 번, 골반, 하체 쪽의 떨림과 경련이 느껴진다. 육 번, 외음부가 요동치는 것이 느껴지며 질액이 많아진다. 칠 번, 질의 압력이 높아지며 리드미컬하게 수축한다. 팔 번, 그녀의 등이나 가슴에 땀이 흥건하게 젖는다. 여러분들의 파트너는 이 중에 몇 개가 해당이 되시나요? 특히 호흡이 불규칙적인 것과 질 안쪽과 몸에서 경련이 일어나는 행동은 필수적인 올가 신호예요. 얼굴이 붉어지고 신음소리가 거칠어도 몸에 떨림이 없고 호흡이 규칙적이라면 네, 여러분들 조금 어렵죠? 그것은 가짜입니다. 그리고 질도 수축을 하는데요.
어떤 여성은 수축되는 것이 약해서 남성분들이 잘 못 느끼기도 하니까 그것이 만약에 없다고 느껴지셨을 때 못 느낀 건 아닙니다. 오늘 배운 건 짧지만 상대에게 성적 절정을 선사하고 성생활의 지속 여부를 결정할 정도로 아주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성의 올가 신호를 잘 숙지해 주셔서요. 실전에서 파트너가 그 신호로 화답할 수 있도록 테크닉을 연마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구독, 좋아요로 화답해 주실 거죠? 저 세영이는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
성, 몸, 마음, 정신, 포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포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백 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